안녕하세요. 즐겁고 행복한 오늘입니다. 요즘 연일 코스피나 S&P 지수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며 풍요의 시대를 외치지만 정작 우리들의 계좌 수익률은 별로 나아진 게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 50, 60대 퇴직자들이 겪는 현실은 기대했던 화려한 인생 이막이라는 문구와는 너무나 거리가 먼 고독하고 고단한 싸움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지금 100세 시대의 축복이 아닌 강제적인 노동 연장이라는 딜레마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평균 65세에 은퇴하고 싶다고 희망하지만 현실은 매번 우리의 기대를 저버립니다. 금융계의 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인의 실제 평균 은퇴 시기는 희망 시기보다 약 9년이나 빠른 평균 56세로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빨리 주된 일터에서 밀려난 후 연금 수령 개시 연령인 60대 중반까지 길게는 7, 8년의 소득 절벽 구간을 홀로 버텨야 한다는 점입니다. 더욱 가슴 아픈 통계는 노후 준비의 현황입니다. 같은 보고서에 따르면 노후 준비가 잘 돼 있다고 답한 가구는 19.1%에 불과했습니다. 10명 중 8명은 노후 준비가 부족하거나 전혀 되어 있지 않다는 현실이죠. 이처럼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맞이하는 이른 퇴직은 인생 2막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1라운드의 시작일 뿐입니다. 65세 이상 고령층의 월평균 연금 수령액이 생활비를 충당하기에 턱없이 부족한 69만 5천 원 수준에 머무르는 현실은 결국 우리를 다시 노동시장으로 내몰 수밖에 없습니다. 퇴직 후의 재취업 시장은 냉혹합니다. 오랜 경력과 전문성을 가졌던 퇴직자들조차 재취업 시장에서는 그들의 경력을 제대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최근 통계청 자료는 60세 이상 취업자 수가 50대 취업자 수를 처음으로 제쳤다고 밝히며 고령층의 노동시장 진입이 가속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숫자의 이면을 들여다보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재취업에 성공한 60세 이상 중 대부분은 청소나 경비와 같은 저숙련 단순 일자리인 것이 현실입니다. 재취업까지 걸리는 시간도 만만치 않습니다. 50대 퇴직자의 경우 퇴직 후 즉시 또는 6개월 이내 재취업을 희망하지만 실제로 새로운 일자리를 얻는데 1년 정도가 걸린 경우가 절반에 육박합니다. 이렇게 긴 공백은 재정적 압박뿐 아니라 심각한 구직 스트레스와 자존감 하락을 동반합니다. 재취업이 어렵거나 원하는 일자리를 찾지 못하면 많은 퇴직자는 마지막 희망으로 자영업에 뛰어듭니다. 평생 모은 퇴직금과 전재산을 투자하며 새로운 사장님으로 변신하지만 이 길은 더욱 험난합니다. 통계청 자료와 여러 연구 결과는 한국 자영업의 생존율이 얼마나 낮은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국내 자영업자의 5년 생존율은 30%를 간신히 넘는 수준입니다. 이는 곧 10명이 창업하면 7명은 5년 안에 문을 닫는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퇴직자들이 주로 뛰어드는 음식점업과 소매업은 폐업률이 가장 높은 업종에 속합니다. 지난해 폐업 신고를 한 사업자는 사상 처음으로 100만 명을 넘어섰으며 폐업 사유의 절반 이상이 사업 부진이었습니다. 뒤늦게 시작한 자영업에서도 경험 부족, 과도한 경쟁, 고물가, 인건비 상승 등의 복합적인 요인에 직면하며 퇴직금마저 고스란히 날리는 피눈물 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경제적 어려움 외에도 퇴직 후유증은 우리의 내면까지 갉아먹는 또 다른 고통입니다. 수십 년간 모 회사 김 부장, 모팀 이 차장으로 정의되던 정체성이 하루아침에 사라질 때 그 상실감과 공허함은 상상 이상입니다. 퇴직은 단순히 월급이 끊기는 사건만이 아니고 존재의 이유를 잃는 충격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이메일과 회의 및 보고, 책임으로 꽉 차있던 일상이 갑자기 텅 비면서 퇴직자들은 나는 누구인가, 내가 이제 뭘 해야 하는가라는 근원적인 질문에 직면합니다. 심한 경우는 은퇴성 우울증으로 발전하여 무기력감, 불면증, 그리고 심지어 신체적 질병으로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밖에서는 대단한 커리어를 가진 사람이었지만 집에서는 쓸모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괴리감은 자존감을 바닥으로 떨어뜨립니다. 심한 경우는 벌레가 된 기분이었다고 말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퇴직 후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급증하면서 가족관계에도 예상치 못한 균열이 생깁니다. 아내의 입장에서 수십 년간 유지해온 가정의 일상 리듬이 남편의 갑작스러운 상주로 인해 깨지면서 발생하는 삼식이 문제는 단순히 밥을 차려주는 문제만이 아닙니다. 이는 서로의 영역과 역할에 대한 혼란이며 퇴직자가 가정 내에서 새로운 존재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방황할 때 발생하는 긴장입니다. 50대 퇴직 경험자들의 행복감이 다른 근로자들에 비해 낮게 나타난 통계는 이러한 내적 외적 갈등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50대의 가장 큰 불안 요소는 여전히 자녀의 교육 및 결혼 비용입니다. 자신의 노후 준비는 부족해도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는 부모의 마음은 퇴직 후에도 족쇄처럼 남아 재취업이나 자영업으로 내몰리게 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마지막 남은 힘까지 자녀에게 쏟아부어야 한다는 부담은 퇴직자의 어깨를 짓누르는 가장 무거운 짐입니다.
현실은 냉혹합니다. 언젠가부터 많이 들어왔던 각자 도생, 이제는 우리한테 적용해야 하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국가나 사회가 우리의 노후를 책임져 줄 것이라고 기대하지도 않았지만 피부로 느끼는 현실은 더 냉혹합니다. 퇴직 후는 끝이 아니라 위기 관리의 시간입니다. 5060 세대가 겪는 이 피눈물 나는 현실은 곧 젊은 세대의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 노후 준비는 퇴직 전에 시작해야 한다가 아니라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복리의 시간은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재테크와 금융 지식은 선택이 아닌 생존을 위한 필수 역량입니다. 20대와 30대부터 소액이라도 꾸준히 투자하고 자산을 불리는 습관을 들이지 않는다면 30년 뒤에 평균 56세 은퇴라는 비극은 반복될 것입니다. 이미 퇴직했거나 은퇴를 앞둔 분들 중 노후 준비가 안 되었다면 지금부터라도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종잣돈인 퇴직금을 자영업이라는 위험한 도박에 올인하는 대신 비용을 최소화하여 재취업과 병행하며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이전 직장에서의 타이틀을 버리고 재취업 시장이 원하는 새로운 기술이나 분야에 도전을 해야 합니다. 배우자와 솔직하게 은퇴 후의 역할 분담과 경제 상황을 논의하고 가족 내에서 새로운 의미와 역할을 정의해야 합니다. 스스로 단단하고 성숙한 마음가짐을 가질 때에 비로소 이 냉혹한 인생 2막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현실의 냉정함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힘과 지혜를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즐겁고 행복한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